우리 아이들이 어, 영어 영상을 볼 때 과연 자막이 어, 필요한가요? 우리말 자막, 영어 자막이 있는데 뭐를 어떤 타이밍에 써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자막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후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제가 이제 어, 무선 마이크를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집에서 찍다가 밖으로 이렇게 싸돌아다닐 수 있게 돼서 너무 <laughs> 기쁩니다. <laughs> 자, 오늘 이제 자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어, 자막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갑니다. 가령 아이들이 예, 뽀로로를 보는데 부모님이 의도적으로 네, 애가 조금 이제 뽀로로를 좋아할 것이다 생각을 해서 틀어주는데, 처음부터 뽀로로에 어떠한 우리말로 된 뭐 더빙이라든지 우리말 자막 없이 예, 영어로 된 뽀로로를 보여주는데 애가 그냥 이해를 하는 경우가 있죠. 스토리도 단순하고 크롱 하니까 크롱 크롱 뽀로로 이렇게 하니까, 아, 그럼 뭐 딱히 뭐 문법적인 지식이나 영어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얘는 뽀로로고 얘는 뭐고 크롱이겠구나 라고 애가 인지를 하고 쭉 나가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그걸 계속 이제 틀어주면 애가 그 안에서 점점 이제 뭐 이미지나 뭐 반복되는 걸 보면서 익히는 그런 거 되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자막이 좀 필요가 없는 경우입니다. 오히려 이럴 때 뭐 한글로 된 뭔가를 이제 보여줘서 뽀로로가 한국말로 하는 것을 애가 이제 알게 되거나 이렇게 상황이 생기면, 예, 잘 나가던 뽀로로가 반으로 쪼개지는 거죠. 쌍둥이가 되지 않습니다. 그때는 뽀로로, 예, 붕괴됩니다. 그리고 아이는 나한테 좀 더 편한 뽀로로로 가게 됩니다. 만약 집에서 계속 우리말을 쓰고 애가 우리말이 편하다고 하면 그때부터 우리말 뽀로로를 쫓아갈 수도 있고 다시는 영어로 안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설계를 좀 잘 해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자막이 필요한 경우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자막은 이제 우리말 자막이랑 영어 자막이 있잖아요. 그죠? 둘 다, 어, 일단 아이가 이 영상을 봄으로써 내가 좀 영어 공부에 좀 도움이, 어, 되면 좋겠다 라는 전제가 있을 때 활용을 하면 좋은데요. 자, 그러면 우리말 자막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죠. 일단 이 영상이 조금 난도가 있어요. 아이가 좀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가 디즈니를 좋아하는 것하고 디즈니를 잘 이해하는 거하고는 사실 좀 차이가 있잖아요. <laughs> 근데도 애가 디즈니 너무 하고 싶어요. 그러면 영화를 한 번에 쑥 다 보는 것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죠? 네, 그렇잖아요. 영어로 싹 다 보는 건 너무 힘들죠. 그래서 이럴 때는 전체 맥락을 파악을 하게 해주는 차원에서 한글 자막이 필요한 거죠. 그럴 때는 한글 자막을 틀어서 오늘만 이십, 삼십 분을 봤다. 세그멘트를 혹은 조금 더 길게 봤다. 혹은 더 짧게 봤다. 이런 식으로 아이가 이제 매일 볼 수 있는 어떤 가용 시간, 그 자투리 시간의 길이에 따라서 한글 자막을 충분히 활용을 하면 아이가 아, 여기까지는 어떻게 좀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어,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고 저 사람이 음모를 꾸미고 있네. 아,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라고 어떤 전체적인 맥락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맥락을 어, 깨닫는 데 있어서는 우리말 자막을 어, 사용하는 것은 좋다. 하지만 우리말 맥락을 좀 충분히 파악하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영어 자막으로 결국은 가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영어 자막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하게 될 텐데, 우리말 대충 이제 스토리에 대해서 조금 어느 정도 알고 있거나 어느 정도 청취를 조금 해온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영어 자막으로 바로 가야겠죠. 그죠? 한글 자막을 어, 그런 친구들이 계속 보게 되거나 일정 수준 올라가게 됐는데도 한글 자막을 보게 되면 이 전체적인 감상을 하지 못하고 시야가 자꾸 아래로 떨어져 있게 돼요. 그러니까 전체를 다 못 보고 어떤 음악도 충분히 다 듣지 못하고 다 느끼지 못하고 이제 아래 눈이 오직 이게 꽂혀가지고, 예, 한글로 본 어떤 읽은 내 정보가 영어 소리랑 이렇게 겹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한글로 재빨리 보고 독해한 의미랑 그걸 보고 영어, 예, 들리는 것들이랑 거꾸로 이제, 예, 탁 붙이는 거기 때문에 더 잘 들리는 것 같은 어떤 현상은 주지만 계속해서 이 한국말로 갔다가 영어로 가는 것을 계속해서 이제 어, 걸러서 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정 배경 지식에 대해서 파악하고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파악을 했거나 아니면 조금 영어에 대해서 어, 나는 이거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들을만해 라는 상황이 됐을 때는 영어 자막을 쓰는 것이 훨씬 유리하죠. 그러면 영어 자막을 보면서 어, 안에 표현 같은 걸 조금 더 자세히 보게 되고 맥락을 파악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서도 이제 세그먼트로 끊어서 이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 세그먼트 단위로 이렇게 여러 번 보고 돌려서 쭉, 어, 완주해가지고 또 시청하게 되고 또 이제 보고 모르는 표현은 뭐 시중에 나와 있는 디즈니물이면 워크북도 있고 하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표현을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나면 최종적으로는 결국 이제 무자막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예, 무자막으로 가게 되면, 그렇죠? 시선이 아래로 좀 덜 떨어지게 되죠. 그렇잖아요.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는 좀 더 캐릭터와 캐릭터, 아, 쟤는 저런 옷을 입었었구나, 여기에서 이런 음악이 좀 나왔었구나, 좀, 좀 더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감상을 하게 되고 풍부하게 이렇게 감상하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 예, 소스가 이제 영어라는 언어가 되기 때문에, 예, 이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무자막으로, 어, 가는 것이, 예, 맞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자막의 활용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알아봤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뭐 또 다른 의견이 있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경험이 있다면 그것도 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보고, 어, 하트 누르고 또 참고할 것은 참고해서 다음 영상에 또 제작을 할 때 소스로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 사월이 지금 한참 지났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예, 해가 없을 때는 좀 쌀쌀하네요. 여러분들도 아침 저녁으로 좀, 예, 온 기온차 조심하시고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홍공! 으짜!